에, 오늘은 바울의 제자들, 바울의 제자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부제는요, 바울의 제자들 이름인데 디모데, 디도, 가이오, 아리스다고, 세군도, 소바더, 소스데네, 두기고, 드라비모, 에바브라, 에바브라, 빌레몬 이렇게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브로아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예. 예수님께서는 어, 열두 제자를 택하시고 훈련하셔서 예, 당신께서 하시던 일을 제자들에게 맡기시고 그렇게 승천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도 바울은 열한 명의 제자를 택하고 또 훈련시켜서 이제 자기가 하던 일을 선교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맡겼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를 마치고 에베소에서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고요. 가는 동안에 동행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금방 제가 이제 부제로 말씀드렸던 제자들이었거든요. 이들은 어디서 훈련받았냐면 에베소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삼 차 선교여행은 한 사 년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삼 년을 에베소에서 훈련을 시켰던, 그리고 목회했던, 전도도 했던 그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은 바울 사도가 이제 이 차 선교 여행 때 이제 교회들을 세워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모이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교회가 되었는데, 그 각 교회의 대표격인 사람들이었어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담임 목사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나이는 좀 젊었습니다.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 살 정도 되는 그런 젊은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루살렘 쪽에 바울 사도와 동행하면서 갈 때에 또 다른 사명이 있는데, 그거는 그 에베소 등지에서 이제 헌금을 걷었어요. 그래서 그 소아시아 지방에서 헌금을 좀 걷어서 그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러 가져가는데, 이들이 이제 그거 좀 맡았습니다. 예. 요즘은 뭐 이제 탁 뭐 단, 손가락으로 뭐 하나 누르면 가잖아요. 근데 이때는 직접 옮기던 시대가 돼서, 어, 참 그 위험한 시대에 이렇게 젊은이들이 어, 이렇게 안전한 그런 보디가드 성식으로 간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의 제자들은 일곱 명이 나오는데 그 외에도 네 명이 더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곳에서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그들을 이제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째 디모데는요, 루스드라 출신이고 루스드라 교회를 담당을 했습니다. 이 디모데에 대해서는요, 별도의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뭐 대략적인 내용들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바나바는 여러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아버지가 헬라인이고 어머니가 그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예. 혼혈입니다. 근데 혼혈은요, 이 당시에 이제 굉장히 그 천시됐던 시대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디모데는 우울가, 우울증을 가졌다든지 무슨 시기심을 가졌다든지 삐뚤어지거나 왜곡되지 아니하고 참 잘 컸습니다. 그 잘 컸다는 내용이 어디 나오냐면은 이게 성경에 나오는데, 그 디모데는 그 루스드라뿐만 아니라 이온, 이고니온까지 그 옆에 도까지 이렇게 아주 칭찬이 자자했다 그럽니다. 예. 여러분 젊었을 때 누구 영향을 많이 받죠? 부모님 영향이잖아요. 그래서 그 할머니와 그 어머니의 신앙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바나바가 좋지 않은 환경 가운데서도 잘 컸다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디모데는 바울이 이 차 선교할 때 실라와 함께 어, 이제 선교에 동참을 했습니다. 일 차 때는 누가 가죠? 바울하고 바나바하고 마가였잖아요. 마가는 이제 바나바의 조카고, 근데 이 차 때는 누가 가냐면은 마가를 이제 바울이 반대하는 바람에 데려가지 못하고 대신 디모데를 루스드라에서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와 마가는 어, 젊었어요. 예, 그래서 이 마가가 하던 일을 디모데가 이제 이어서 허드렛 일이라든지 심부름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전도에 동참을 했습니다. 디모데는요, 디모데 전후서의 수신이었죠. 누가 썼죠? 바울 사도가 썼어요. 근데 바울 사도가 어디서 썼냐면은 로마에서 감옥에서 씁니다. 근데 특별히 그 디모데 후서는요, 로마에 수감되어서 순교하기 직전, 그래서 육십육 년경에 학자들은 이제 순교했다고 보는데, 그 순교하기 직전에 마지막 쓴 바울 서신이 그 디모데 후서였는데, 그 디모데 후서에 바로 이제 바울 사도가 자기 마음을 이제 디모데에게 이렇게 서로 교류하면서 편지를 씁니다. 그게 이제 디모데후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는 바울 사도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사랑했던 그러한 아주 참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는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바울의 후계자라. 바울의 후계자. 바울의 후계자라고 하면 누구냐? 바로 디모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디도입니다. 디도는 안디옥 교회를 담당했습니다. 물론 뭐 안디옥 교회는 여러 사람이 거쳐갔는데 그 중에 이제 디도도 이제 거쳐갔다는 것이죠. 안디옥 교회는 아시잖아요. 이방 선교의 그 본거지입니다. 그 이방 선교의 모교회였고요. 예. 그리고 디도도 이제 별도의 시간에 알아봤기 때문에 여기서 생략하겠고요. 다만 그 어느 정도 이제 중심적인 인물이었냐면은 예루살렘 공회가 열렸을 때 바울과 바나바가 가면서 그때 같이 간 사람이 있었는데 디, 디도가 갑니다. 디도가. 안디옥 교회 대표니까요. 예, 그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디도의 성격 가운데 특별히 어떤 것이 장점이냐면은 어려운 문제를 그런 대로 잘 해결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디, 디도가요, 그 고린도 교회, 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 바울 사도, 바울은 계속 이제 많이 돌아다녔잖아요. 선교하느라고. 그래서 바울 대신 고린도에 가가지고 그 어려운 문제, 이 고린도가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윤리적인 문제도 있고 영적 문제도 있고, 어, 분열의 문제도 있고 말이죠. 제일 어려운 게 분열의 문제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한번 분열되면 뭐 갈라진 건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그런데 이 디도가 이걸 잘 해결했어요. 아, 그 바울 사도가 너무너무 염려했었는데 디도가 와서 이렇게 보고하기를 잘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바울 사도가 너무 감사해서 고린도 후서를 이제 쓰게 되지 않겠습니까? 에, 그리고 이 디도의 대표적인 목회지는 또 어디냐면은 그레데였습니다. 그레데는 섬입니다. 에, 제일 큰 섬이었죠. 근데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 이 섬에는요 미신이 많습니다. 우상천지고 귀신도 많고 도깨비도 많고 하여튼 뭐 하여튼 영적으로 아주 열악한 데가 척박한 데가 섬이고 또 사람들도 굉장히 거칠은 그런 것인데 거기서도 이제 목회를 이렇게 그런 대로 잘한 사람이라고 보겠습니다. 디도는 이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은 나의 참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아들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참, 참, 참 아들이라고 할 정도로 바울의 사랑과 신임을 얻었던 사람이다.
저는 디도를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하고 싶으냐면은요, 해결사라고 봐요. 그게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하는 이런 사람이었죠. 예. 그리고 오늘날도 이렇게 교회 크게 키우는 사람만 이렇게 유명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어려운 교회를 가가지고 그 교회를 잘 안정시키는 그런 사람도 그와 못지않게 훌륭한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이오입니다. 가이오. 더베 교회를 맡았었죠. 가이오는요, 별 성경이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이제 요한 삼서에 보면은 수신이에요. 그래서 이 요, 사도 요한이요, 예, 그 가이오에게 문안하니라. 가이오에게 편지를 쓴다. 예, 그렇게 이제 특별히 사랑받았던, 요한에게 사랑받았던 제자입니다. 어, 가이오에 대한 사건은요, 그 에베소에서 있었는데, 에베소에서 막 이 사람들이 예, 예수님을 잘 믿다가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와가지고 막 소동을 부린 바람에 이제는 바울을 이제 잡아서 죽이려고 그러는 와중에 지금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사람들에게 붙잡혀가지고 그 원형 경기장, 원형 경기장으로 이제 끌려갑니다. 저도 가봤어요. 근데 이만 오천 명 정도 들어 거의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수용되는 그 어마어마한 그런 노천 경기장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그 뒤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거 방이 많아요. 이게 검투사들 방도 있고 뭐 사자 방도 있고, 근데 이 중에 뭐 한 칸이 이렇게 감옥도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거기에 갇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뭘 얘기하냐면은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벌써 이제 바울과 같은 부류의 사람으로 여겨지고 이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에 바울이 간 적이 있잖아요. 이게 성경에 보면은 이 세 번 정도 간 것으로 나오는데, 이 세 번째 갔을 때에 로마서를 기록합니다. 근데 로마서를 기록할 때에 어디서 기록했느냐? 가이오 집에서 삼 개월을 가이오 집에 있으면서 바울 사도가 갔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요, 가이오 집에서 로마서를 기록하고 다른 곳으로 가이오하고 이제 갔단 말이죠. 아, 그 다음에 그 로마서를 보면은요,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문안할 때 나와 가이오가 문안하느니라. 예. 로마서의 그 문안은요, 뒤에 나와요. 그 뒤에 많이 십육 장 한 장이 다 문안입니다. 근데 여기에 로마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이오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온 교회를.
그래서 여기 온 교회는 어디냐면은 고린도예요. 고린도. 고린도, 고린도 교회를 다 이렇게 돌봐주는 이 사람이 가이오인데요. 근데 이게 조금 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온 교회를 돌봐줄 정도 되면 뭐 장로라든지 뭐 목사라든지 적어도 뭐 권사님 정도 돼야 되는데 연조가 짧아요. 짧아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바울 사도 갔을 때가 오십칠 년경이에요. 오십칠 년경. 그리고 지금 로마서를 이 기록할 때가 언제냐면은 어, 그 오 년 후에 육십이 년경입니다. 육십이 년경. 그래서 오 년밖에 안 된 사람이 어떻게 로, 고린도 교회를 다 돌봐주는 리더가 될 수가 있냔 말이죠. 그래서 이 가이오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어, 신앙 연조는 짧지만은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낸 사람. 어, 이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나중된 자, 먼저 된 자의 표상이다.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된 사람이 가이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아리스다고입니다. 아리스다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맡았고요. 어, 에베소 소동이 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이오와 함께 투옥이 됐던 사람인데, 이후에 이 아리스다고는 어디까지 가냐면은 예루살렘까지 갔고 바울과 함께 그 다음에 로마까지 가고 얘는 옥에까지 같이 들어가요. 옥, 옥에까지. 예, 그리고 옥에서 시중까지 듭니다. 예, 그래서 아리스다고는 한마디로 끝까지 충성했던 사람이다. 끝까지 충성했던 사람. 예. 여러분 예수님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 번째는, 다섯 번째는 세군도, 세군데 데살로니가를 담당했고요. 근데 세군도에 대한 기록은 어, 여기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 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기록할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여러분 기록할 게 별로 없는 거는 무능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정도 살고 보니까요, 아무것도 쓸 수 없는 사람이 아주 성공적인 사람이에요. 어. 우리 전사님도 아까 뭐 무탈하게 한 게 효도라는 말을 했는데 그 별 무탈한 거, 어, 별 큰 실수 안 하고 산 거, 이게요 대성공입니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고 꼼꼼하게 치밀하게 일을 처리해 나갔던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소바더예요. 소바더. 베레아를 교회를 담당했습니다. 이 소바더에 대한 기록도 없습니다. 여기 딴 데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소바더라는 기록은 없어요. 근데 누구 기록이 있냐면 소시바더의 기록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 소시바더가 바로 소바더다.
아마 형님이 있다고 하면은요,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아마 소가바더, 어, 소가바더 아닐까. 이건 좀 웃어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좀 미안해요. 잘못 웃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소가바더, 아니, 소시바더가, 어, 어떤 사람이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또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그 바울의 그 친척이에요. 소시바더가 바울의 친척이 아닌가. 그리고 이 소바더는 여기 아버지 이름이 나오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베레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레아 사람의 특징을 아마 소바더가 갖지 않았을까. 성경에 베레아 사람의 특징이 나오잖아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사람보다도 더 신사적이어서 어디가 베레아 사람들이. 근데 요즘 번역은 너그러워서로 돼 있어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그랬습니다. 아, 말씀을, 아, 아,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신사적인 거, 신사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너그러운 사람이야. 그리고 이 성경을 잘 늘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이게 젠틀, 젠틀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젠틀맨은 뭐 그냥 목에 힘주고 다니는 점잔 빼는 사람이 아니고 성경을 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젠틀맨입니다. 그래서 이 소바더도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진 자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소스데네입니다. 소스데네. 고린도 교회를 맡았고요. 이 소스데네는 좀 억울한 그, 저, 역사가 있었는데, 그 유대인들에게 붙잡혀가지고 아주 그렇게 실컷 두드려 맞았어요. 어. 아주 허가받고 맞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갈리오가 그 아가야 지방, 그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골리아, 고린도였는데, 그 갈리오 총독이 보는 데서 유대인들이 소스데네를 붙잡아가지고 그냥 실컷 두드려 패는 겁니다. 그러면 갈리오가 좀 말려야 되잖아요. 바울이 지금, 아니, 바울이라네, 소스데네가 이렇게 죄 없이 마, 맞고 있는데 내버려뒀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 통치가들이요, 대개 보면 내버려둬요. 국민들이 뭐 힘드는지 뭔지 서민이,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래. 그건 관심도 없어요. 여기 이때부터 벌써 이 갈리오 때부터, 어, 그렇게 소스데네가 맞는데 그랬습니다. 왜 소스데네가 왜 맞아요? 이 사람이 회당장이었거든요. 어, 회당장이었어요. 근데 회당장이 왜 맞아요? 왜냐하면 원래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이 유대인들이 또 여기까지 쫓아가지고 그 바울 사도를 붙잡았어요. 붙잡아가지고 갈리오에게 데려갔습니다. 데려가서 이 사람이 완전히 막, 어?
율법을 어기라고 그렇게 선동하면서 나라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법을 파기하는 이런 사람이라고 고소를 했습니다. 근데 갈리오가 갖다가 아니 그런 소리 말으라고. 이건 어떤 법적 문제가 아니라 니들, 니들 법 문제야. 난 상관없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고 그냥 내쫓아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뿔따고 나가지고 이때 누구를 잡았냐면은 대신 소스데네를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회당장, 그 회당에서 바울 사도가 설교하도록 허락했다고. 그래가지고 이 바울 사도가 이제 소스데네가 실컷 맞았는데, 어, 이후에 이 소스데네가 이렇게 이제 리더가 됩니다. 아주 믿음 좋은 사람이 돼서 이제 이렇게 이제 저 바울 사도의 제자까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가 고린도 교회에 문안하느니라. 어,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쓸 때 나와 소스데네가 문안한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영적으로 교회 안에서 이제 위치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데네 한마디로 말하면 아주 핍박 가운데도 강해지는 사람이다. 핍박 가운데도 더 강해지는 사람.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드로비모가 나옵니다. 드로비모, 에베소 교회를 맡았고요. 어, 여기 그 드로비모에 대해서는 좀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을 때 바울이 드로비모를 성전에 데려간 줄로 생각하고 바울과 드로비모를 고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드로비모는요, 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소스데네도 억울한 일 당했잖아요. 근데 드로비모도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근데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하면은요, 이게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이후에 좋은 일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주의, 주님이 귀하게 쓰는 사람이 된다든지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드로비모가 억울한 일을 당한 건 뭐냐면은 성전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바울 사도 옆에 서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어 저기 바울하고 같이 다니는 거 보니까 이 성전에 들어간 게 틀림없어. 아니 거기 저기 시내에서 뭐 쇼핑하고 다니는지도 몰라요. 아니 근데 성전에서 이 바울 사도가 같이 들어가지고 성전을 더럽혔다고. 어? 성전을 모독한 죄로 이렇게 바울과 드로비모가 고소를 당합니다. 어. 그래서 이때에 드로비모가요, 참 미안했을 것 같아요. 때로는 자기 때문에 이 바울 사도가 또 이 교회에 어려움을 줬지 않습니까? 어?
이게 성전에 이방인이 들어가면은요, 사형이에요. 그것도 참, 이게, 이게 뭐 말도 안 돼요. 아니, 무슨 사형이냐. 아니, 이방이 들어가면 더러운 이방이 들어가가지고, 어, 이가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어, 그렇게 이제 성전 모독대가 됐는데, 그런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아유, 이거 뭐 나 때문에 괜히 교회가 어렵고, 뭐 나도 뭐 억울한 일 당하고, 아이, 관도. 그리고 뒤로 살짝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드로비모는 빠지지를 않았습니다. 드로비모는요, 그 이후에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에 등장하는데, 사 장 이십 절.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다 그랬어요. 그 드로비모는 이제 선교 여행을 하는데 병 때문에 이제 밀레도에 그 좀 큰 도시니까 그 뭐 저 병 좀 치료하라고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드로비모는요, 교회에 벌써 두 번째 미안한 거예요. 첫 번째는 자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오해를 받아서 미안하고 자기 잘못은 없죠. 또 두 번째는 병들어서 선교에 지장을 뒀잖아요. 자기 둘씩 보내야 되는데 이게 복잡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 안 되겠다. 이거 한 번도 아니고 나는 이제 선교에 안 맞는가 보다. 그리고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냐고 끝까지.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요, 안디옥 교회 다음에 두 번째로 대표적인 소아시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드로비모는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아니하는 헌신, 그런 것으로 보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두기고. 두기고는요, 에베소, 어, 에베소 저 교회를 맡았고, 삼 차, 삼 차 여행 시에 선교 때 바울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감옥에 일 차로 투옥됐을 때 바울의 서신을 에베소와 골로새 교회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빌람, 저기, 그, 오네시모를 이제 빌레몬에게 보냈잖아요. 바울 사도가. <clears throat> 그때 오네시모가 혼자 가기 얼마나 어려워. 이게 도망갔던 종이니까요. 주인의 돈을 어느 정도 해먹고. 그 혼자 어떻게 가냐고. 그래서 바울이 누구를 붙였느냐? 바로 이 두기고를 붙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기고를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 부분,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헌신을 한 사람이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헌신을 한 사람. 예. 그 다음에 이 열 번째는 에바브로예요. 에바브로는 골로새를 맡았고요. 그 에바, 에바브로에 대해서는 골로새 일 장 칠 절에 나오는데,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너희가 누구예요? 골로새 교인들. 골로새 맡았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골로새 사 장 십일 절에는 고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에, 에바브로는요, 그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이 에바브로도 결국은 이 감옥에 갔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뭐 했느냐? 애써 기도했다 그래요. 애써. 힘써 기도하는 것보다도 애써 기도하는 것은 어떤 것이죠? 이거는 애간장을 아주 마음을 막 쓰면서 거기에 참 마음을 쏟으면서 애달픈 마음으로 힘써 기도하는 걸 애써 기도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이 애써 기도한다는 표현은 저는 여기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이 에바브로는 뭐 하느냐? 하여튼 애써서 그 교회를 위해서 어려움 당하는 그 교회를 위해서 애써서 기도하는 그런 사람. 그래서 이, 뭐 제가 에바브로에 대해서 벌써 다 말했죠. 애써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빌레몬인데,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를 맡았습니다. 도망쳤던 종 오네시모의 주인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 부자가 돼가지고 이제 종이, 종을 둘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는 것처럼 빌레몬은 바울의 권고에 따라서 오네시모를 용서해 줬겠어요? 안 해줬겠어요? 용서해 줬죠. 그 이후에 오네시모는 아주 훌륭한 그런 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많았고 또 자기의 가진 재산을 가지고 많이 이제 섬기면서 그렇게 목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용서와 베푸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었다. 용서와 베푸는 사랑을 실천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은요, 그리스, 소아시아를 다니면서 복음을 심었던 사람인데, 이제 열한 명이 바울이 심었던 그 위에 교회를 잘 예전에 뿌리를 내리게 하고 자라게 하고, 그리고 열심히 전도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번져나가는데 이들이 중간 역할을 아주 잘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제 우리 차례가 됐어요. 근데 우리 차례 때 완전히 교회가 이렇게 점점점 찌그러지면 되겠어요? 더 이렇게 잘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도 이 바울 사도의 열한 제도 같은, 열한 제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